자, 보면 이제 이십오 번부터 삼십이 번까지 문제 한번 풀어볼게. 자, 가자. 아, 함수 에프엑스가 극대값과 극소값을 가진다. 차이가 이분의 일일 때 a를 구하라. 그러면 일단 극대값 극소값 구해야 되니까 미분하셔야겠죠? 미분하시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엑스 빼기 육 에이 제곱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근데 얘들아 조, 조심히 보시면은 인수분해가 돼요. 어떻게 하면 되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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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하면 될 것인가? 어, 육 에이 에이 됐네요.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끼면은 가능해지겠죠? 그러면은 오케이, 삼으로 묶으면 얘는 이제 삼 엑스 빼기 육 에이 곱하기 x 더하기 a로 인수분해가 되네. 그리고 에프엑스는 삼차함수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니까 그러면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질 거고, 여기 각각의 x좌표는 지금 a 값들은 양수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a, 이쪽이 이 에이라고 놓을 수가 있겠지. 그러면은 각각의 함수, 뭐야, 극대값과 극소값은 a랑 마이너스 a랑 이 에이를 대입하면 되니까 여기다 이제 넣어보시면, 여기다 넣어보시면 x가 마이너스 a일 때는 마이너스 a 세제곱 더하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에이 제곱 더하기 육 에이 제곱, 이렇게 육 에이 세제곱, 세제곱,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럼 계산하시면은 이분의 칠 에이 세제곱이 되겠네요. 오케이, 여기는 이분의 칠 에이 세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이 에이를 대입해 보시면 팔 에이 세제곱에 빼기 사 에이 제곱이니까 육 에이 세제곱 빼기 십이 에이 세제곱이라고 보면 되고요. 마이너스 십 에이 세제곱이라고 놓을 수 있겠네. 오케이, 여기는 밑에는 마이너스 십 에이 세제곱이에요. 그럼 이때 그때값과 극소값의 차는 요 사이 거리를, 요 사이 차이를 물어보는 거니까 어, 이분의 칠 에이 세제곱에서 마이너스 십 에이 세제곱을 빼시면, 빼시면 이분의 이십칠 에이 세제곱이 되고요. 이게 이분의 일이래요. 그러면 a 세제곱은 이십칠분의 일이라는 소리니까 a 값이 나오죠. a는 몇이죠? 삼분의 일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넘어갈게요. 이십육 번이에요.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고 그래프가 원점을 지나는 삼차함수래요. 그러면 이제 에프 영은 영이고요. 그 다음에 에프엑스는 뭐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니까 x세제곱 더하기 블라 블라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뭐 에프엑스를 이렇게 놓을게요. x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이렇게 놓고 일단은 영을 대입해 볼까요? 그러면은 c 나오는데 이게 영이라고 보면 되는 거니까 오케이, c는 무시하고 갑시다. 그러면 얘를 이제 미분해 볼게요. 그럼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이고 더하기 이 에이엑스고 더하기 b라고 놓을 수 있는데 요 삼차함수가 x는 마이너스 이랑 사를 극값으로 가진다고 하죠. 그럼 f prime 마이너스 이랑 f prime 사를 사는 영이 된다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이차함수의 근이라고 볼 수 있으므로 요 식을 뭐랑 같다? 사, 최고차항계수 존중해주면서 x 플러스 이랑 x 빼기 사를 근으로 가지는 식이다 라고 놔도 되겠죠. 그럼 전개하시면 세 배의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이니까 전개하시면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이십사라고 놓을 수 있겠네. 그러면은 이에이가 마이너스 육, b는 마이너스 이십사라는 식을 뽑을 수 있으니 a는 마이너스 삼이고 b는 마이너스 이십사다 라고 결론 지으면 되겠죠. 그럼 이때 오케이, a는 마이너스 삼이고 b는 마이너스 이십사니까 다른 색깔로 적어둘게요. 에프엑스라는 놈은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도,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극대값이니까요. 일단은 요 함수를 F, 도함수를 한번 그려볼까요? 그러면 그래프가 어, 이렇게 두 근을 가지는데 마이너스 이랑 사를 실근으로 가지고 극대값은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그래프로 생각하시면 되니까 마이너스 이다라고 해도 되시고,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극대값이 나온다 해도 되시고, 아니면은 어, 그래프를 추측해보는 거죠. x가 마이너스 이일 때랑 사일 때 사이에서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한다. 오케이, 그럼 요 지점이 극대값이겠네. x가 몇일 때? 마이너스 이일 때 극대값을 가진다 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럼 아무튼 에프엑스의 극대값을 구하라고 했으니 음, 정답을 구해볼까요? 그럼 극대값은 에프 마이너스 이다 라고 놓으시면 되니까 답을 찾으시면 여기다가 이제 대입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팔에 마이너스 십이에 더하기 사십팔이다 라고 하시면 되고 정답은 이십팔이다. 이런 식으로 끝맺음을 맺으시면 됩니다. 넘어갈게요. 이십칠 번입니다. 이 함수값의 모든 값, 모든 무슨 값? 극값의 곱이 삼분의 사라고 해요. 그러면 뭐 미분해가지고 알아보면 되겠죠. 그럼 f prime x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네요. 그럼 얘는 인수분해하면은 이런 식으로 되니까 오케이, 최고차항계수 양수인 삼차 함수는 이렇게 생겼을 텐데 극점의 x좌표는 구해놨으니까 영과 이라고 쓰시면 되겠죠. 그럼 각 극점의 x좌, 뭐야, 함수값은 극대값 극소값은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x에다 영을 요 식에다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a, 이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사 마이너스 a라고 놓을 수 있겠네요. 이때 모든 극값의 곱이랍니다. 그러면은 요 두 수를 곱해버리면 되겠죠. 곱하시면 마이너스 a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사 마이너스 a, 그러면 부호는 마이너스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고, 어, 그러면 a제곱 더하기 삼분의 사 에이가 나올 텐데 이게 삼분의 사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양변에 삼을 곱할까요? 그럼 삼 에이제곱 더하기 사 에이가 사다. 이항하면 삼 에이제곱 더하기 사 에이 마이너스 사는 영이다 라고 하시면 삼, 일, 이, 이 마이너스는 위에다 끼시면 육 빼기 이 해서 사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오케이, a 값은 삼분의 이거나 마이너스 이인데 양수 a를 물어봤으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삼분의 이 해서 사 번 이렇게 푸시면 되는 거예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삼차함수가 있어요. 최고차항계수 양수고요. 극대가 되는 점, 극소가 되는 점, 뭐 이렇게 차, 점을 찾은 다음에 일 대 삼으로 내분하라네요. 그럼 풀어볼게요. 일단 그럼 미분할까요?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잖아요. 그럼 삼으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사니까 오케이, x는 풀마이에서 실근을 뭐야 도함수가 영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는 양수인 삼차함수니까 그래프 기형을 추측해 보시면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데 각 지점의 x좌표는 마이너스 이랑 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그럼 그 점의 각 점의 y좌표는 대입하면 되는 부분이니까 대입을 해보시면 어, 이 먼저 넣을까요? 여기다 이제 이를 다 대입하시면 팔 마이너스 이십사 더하기 오니까 어, 마이너스 이십사 더하기 십삼이네요. 그러면 계산하면 아마 마이너스 십일이 될 거고요. 네, 다음에 x에다 마이너스 이를 넣을까요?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팔에 더하기 이십사 더하기 오 이렇게 되니까요. 음, 마이너스 팔에 더하기 이십사 더하기 오니까 이십구 빼기 팔 맞다. 마이너스 팔 더하기 이십구 그럼 계산하시면은 아마 이십일이 나올 거예요. 오케이, 그럼 A라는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 이십일이고요. B라는 좌표는 이, 마이너스 십일이겠네요. 이때 구하라는 게 바로 에이비의 일 대 삼 내분점이래요. 그러면 이제 에이비의 일 대 삼 내분점, 내분점은 공식 쓰면 되죠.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일 더하기 삼분의 x좌표 그러면 뭐야 일 곱하기 이 더하기 이렇게 되는 건가? 잠시만요. 아, 이게 좀 표현, 그림으로 표현하시면 여기에 이제 일 대 삼, 여기가 이제 일, 여기가 이제 삼, 이렇게 일 대 삼 내분점, 여기를 알고 싶은 거니까요. 공식을 쓰시면 어, 일 더하기 삼분의 x좌표는 이렇게 곱하면 되죠. 일 곱하기 이에 삼 곱하기 오케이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요. 구해보시면 일 더하기 삼분의 일 곱하기 이, 그 다음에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 이걸 더하면 x좌표가 나오는 거고요. y좌표는 일 더하기 삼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십일 더하기 삼 곱하기 이십일, 그럼 육십삼 뭐 이런 식으로 찾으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좌표가 어떻게 될 것이냐, 여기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사분의 오십이 그러면 십삼이 나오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몇 번? 오 번 이렇게 푸시면 된다는 겁니다. 됐나요? 넘어갈게요. 사십구 번 문제예요. 여기에 지금 보시면 극대가 되는 점과 극소가 되는 점 사이를 x는 a가 지난대요. 그러면은 삼차함수 그래프에서 해석하려 하지 마시고 우리한테 익숙한 이차함수를 통해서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그러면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엑스 마이너스 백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질 거냐면 뭐 이렇게 극대점 극소값을 가질 거예요. 뭔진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 a라는 점이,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x가 된 극대가 되는 x좌표, 극소가 되는 x좌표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문제에서 뭐라고 하냐면 x는 a라는 점이 요 두 점 사이를 지난대요.
맞죠? 그러면은 어, A는 결국엔 요놈 봐라. 요 사이를 와리가리 치면 되는 거네. 그렇죠? 그럼 여기 어디, 어디든, 어디다 두든 간에 이 모든 점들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함수값이 다 뭐가 나와야 되냐? 음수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이걸 만족시키는 A값을 구하시면 돼요. 끝! 생각보다 단순하죠? 그럼 풀어보시면은 A 대입하면 A제곱 마이너스 백이 되거든요. 이게 음수다. 그럼 A는 십과, 어, 십과 마이너스 십 사이다. 그럼 이, 이 사이에 정수의 개수는 열아홉 개다. 이렇게 답을 치시, 치시면 됩니다. 됐죠? 넘어가겠습니다. 삼십 번이에요. 지금 사 차 함수가 있고요. 이게 극대 또는 극소가 되는 점이 세 개가 있다고 합니다. 이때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넓이를 물어봤으니까요. 한번 미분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미분하시면 마이너스 사 엑스 세제곱 더하기 십육 엑스라고 놓을 수 있고요. 마이너스 사 엑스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이렇게 놓을 수 있겠네. 그러면은 도함수를 생각해 보시면 오케이, f prime 뭐야, 도함수는 어떻게 될 것이냐? 최고차항계수 음수니까 요런 식으로 그려질 거야. 그리고 이게 마이너스 이, 영, 이 이런 좌표를 가지겠죠? 여기 원점 얘기한, 여기 교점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지금 보시면 사이 간격이 서로 같네. 그렇다면은 어떤 뭐야 원래 함수는 어떻게 그려질 거냐면 예를 들어 지금 이게 도함수라면 원래 함수는 아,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풀마 풀마잖아요. 그러면 증가하다 감소하다, 같은 간격만큼 또 증가하다가 감소하다 이렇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보시면 극대가 극, 극대와 극소가 되는 점을 물어보고 있으니까 요 세 점을 의미하는 거고요. 이 좌표는 직접 대입하면 되겠죠. 여기다 이제 영을 넣으면 영, 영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이를 대입하시면 십육이 될 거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이, 십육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최종적으로 넓이를 구하면 되니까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시면 되는 거겠죠? 그러면은 일단은 요 사이는 사고요. 높이는 몇이라고 보면 돼? 십육이라고 보면 되니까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십육이다. 해서 정답은 삼십이다. 이렇게 찍으시면 됩니다. 넘어갈게요. 삼십일 번입니다. 삼십일 번 문제는 지금 두 점 피큐에서 극소이고 또 R에서 극대래요. 그럼 이제 미분합시다. 그럼 미분하시면 사 엑스 세제곱 빼기 십이 엑스라고 놓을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이제 사 엑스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이런 식으로 둘 수 있어요. 그러면은 또 이제 삼차함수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이런 식으로 될 텐데, 엄마야, 이런 식으로 될 텐데 영 마이너스 루트 삼 여기 루트 삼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겠죠. 이번에도 사이거리가 같네요. 원, 영을 중심으로. 그렇다면은 도함, 뭐, 이게 이제 검은색으로 쓴 게 도함수라면 검은색으로 쓴 게 도함수라면 원래 함수는 어떻게 그려질 것이냐? 대칭을 이루면서 그려질 것이다. 마플 마플이니까 감소하다 증가하고 감소하다 증가하는 이쁜 그래프가 나올 거라는 거예요. 여기 극소값이 같을 거라는 거죠. 자, 이때 보시면은 P와 Q에서 극소이고 P와 Q에서 극소이고 R에서 극대래요. 이때 피큐알의 넓이를 구하랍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세 점의 좌표를 찾아봐야겠죠. 그럼 대입을 해보시면 이 점의 좌표는 아니다, 원점부터 영을 대입하면 여기다 영 대입해봐. 그러면은 영, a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루트 삼을 대입하면 루트 삼을 대입하시면 구 빼기 십팔 더하기 a니까 어, 구가 아니라 a 빼기 구 이렇게 될 거고요. 여기도 마이너스, 잠시만요. 여기도 마이너스 루트 삼, a 빼기 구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이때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삼각형의 넓이 아닙니까? 그쵸? 그럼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보시면 사이 간격은 마이너스 루트 삼에서 루트 삼까지 해서 이 루트 삼이 나올 거고요. 높이는 A에서 에이 마이너스 구까지, A에서 에이 마이너스 구까지 차이 거리를 구하면 되니까 구가 되겠네요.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에 이 루트 삼에 구다 라고 하시면 되니까 구 루트 삼이 답이다 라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좋죠? 넘어갈게요. 삼십이 번입니다. 여기서 이제 A, B, C, D의 부호를 뭐 구하라는 것 같아요. 한번 보시면 일단 A는 무조건 음수임. 왜요? 개형이 이렇게 개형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삼차함수는 개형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개형 혹은 아래로 내려가는 개형을 통해서 A의 부호를 추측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D도요. 무조건 지금 보시면 양수예요. 왜냐면 요점 보시면 돼요. 요점이 뭐냐면 Y절편 혹은 X에다 영을 대입했을 때 값을 확인하면 된다는 거야. 자, 여기다 X에다 영 대입해봐. 무조건 뭐가 나와? D밖에 안 남아. 그러면은 에프 영일 때 에프 영일 때 점을 찍으면 여기잖아요. 그럼 여기에 부호를 추측해 보시면 되죠. 그래서 지금 여기 양수 자리에 했으니까 D도 양수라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럼 B랑 C는 어떻게 구하는지 알려줄게. B와 C는요, 첫 번째로 미분을 하셔야 돼요. 미분을 하시면 어떻게 되냐? 이게 이제 여기 어 뭐야 여기다 적을게. F'은 이거 왜 F'X라고 적으셔야 돼요. 제가 지금 좀 생략을 한 것 뿐입니다. 그러면은 삼 에이 엑스 제곱 더하기 이 비 엑스 더하기 C 이렇게 되겠죠. 이때 어떻게 풀 거냐면요. B와 C의 부호는 미분을 하시고요. 미분을 하시고 다음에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사용하실 거예요. 근과 계수와의 관계 보자. 지금 이렇게 되고요. 그럼 도함수가 영이 되는 x좌표는 여기, 여기.
알파랑 베타겠죠. 그러면 첫 번째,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삼 에이분의 이비라고 둘 수 있고요. 알파 곱하기 베타는 어, 삼 에이분의 씨라고 놓을 수 있어. 근데 일단 a는 양수라고 했으니까 양수, 양수 이렇게 보시고, 자, 봅시다. 알파 곱하기 베타는 음수랑 양수니까 서로 곱하면 음수겠죠. 그러면은 C의 부호는 마이너스야지만 아다리가 맞겠지. 오케이. 두 번째로 알파 더하기 베타는 지금 보시면 알파 값이 크기가 더 크대요, 베타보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뭐 십일 이런 느낌인 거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음수가 되겠죠. 그러면 이게 지금 덧셈 뭐야, 이게 지금 마이너스의 기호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어 여기 그럼 B의 부호는 어떻게 되지? B의 부호는 플러스야지만 전체적으로 마이너스 값이 나오겠죠. 그래서 오케이, B는 플러스, C는 마이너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A는 음수였고 D도 이제 플러스였으니까 이제 네 가지 정보, 네 개의 정보 가지고 문제를 푸시면 돼요. 그럼 보자. 일 번 에이비. 에이비는 곱하면 음수다. 맞죠? 그러면은 이제 정답은 일 번 하고 넘어가시면 된다는 겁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할게요.